안녕하십니까, 투자의탄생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잘 안 보이시는데, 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옥길자이 삼육오 공인중개사 사무소 앞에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저는 대표 공인중개사 김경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제가 있는 이 건물 뒤편으로 보시면 지금 뒤편으로 보시면 이 건물이 어, 이거는 이제 옥길자이 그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오피스텔 그, 건, 그 옆에 있는 이 건물은 아, 옥길자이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그 아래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아, 아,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이 길 건너편에 보시면 요거는 어, 옥길 호반 베르디움이 되겠습니다. 이 옥길 호반 베르디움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저 멀리 보시는 어, 저 건물이 그 지금 한창 공사 중인 어, 부천 일루미스테이트가 되겠습니다. 어, 전, 어, 정확하게 삼천칠백이십사 세대가 되겠고요. 어, 굉장히 큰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멀리 보이는 어, 일루미스테이트에 대해서 어, 지금 공사가 진행 중에 있는데 지금, 어, 지금 얼마만큼 공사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옥길 호반 베르디움 쪽으로 나와봤습니다. 지금 보이는 앞에 건물은 이건 옥길자이 아파트고요. 어, 오피스텔과 아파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 어, 부천 일루미스테이트 그 사 단지 앞에 기부채납한 그 공원이 조성되어 있는데 아직 뭐 미완성이긴 하지만 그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루미 사 단지 앞에 그 공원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직 미완성이긴 하지만 어, 기본적인 조성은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저, 어, 공사 현장이 지금 거의 지금 이제, 어, 외관은 거의 완료가 돼가고 있는데요. 어, 일루미스테이트 사 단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어, 제일 먼저 보이는 건물이, 어, 이건 아마도 사백십일 동, 그 다음에 옆에가 사백십이 동, 사백십오 동, 저 끝에가 사백십육 동이고요. 지금 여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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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타입의, 오구 타입의, 어, 아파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그 앞에 이제 공원이 조성되어 있는데, 그 뭐 그냥 일단 나무 같은 거, 그 공원하고 이제 유사하게 뭐 이렇게 좀 조성을 해 놓은 것 같긴 한데, 뭐 사람들이 뭐 와가지고 뭐 쉰다든지 뭐 이런 그런 좀 활성화된 공원은 아니고요. 요번에 일루미 스테이트가 이제 기부채납 하면서 요, 요, 이 땅하고 저쪽 그 앞에 보면 그 옥길 테크노밸리가 보이는데 그쪽 앞에 하고 이쪽을 기부채납해서 어, 이걸 이제 그 공원화 해가지고 어, 일반 시민한테 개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보이는 요게, 어, 제 사무실이 있는 어, 옥길자이 아파트고요. 이게 지금 이, 일단 이게 옥길동에서는 어, 요게 지금 대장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이 사 단지가 지금, 어, 외관상으로는 거의 다 완성된 것 같고요. 지금 페인트 칠을 지금, 어, 하고 있는 상태인데, 저쪽 지금 보이는 쪽은 여기 삼 단지가 되겠습니다. 삼 단지도 요 외관은 거의 완료가 된 걸로 보입니다. 지금 페인트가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쪽에 공사하는 현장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데가 지금 사 단지 앞이고 지금 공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쪽은 삼 단지 앞입니다. 어, 조경이 시작이 됐고 외부 칸막이는 어, 전부 다 제거된 상태입니다. 어, 지금 보기에 도로가 넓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옆에 있던 언덕도 어, 토목 작업을 지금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도로가 좀 넓어질 걸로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사 단지 앞에도 지금 도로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 단지 앞에 큰 바위들이 설치되고 있는 걸 봐가지고 지금 조경이 한창 진행 중인데 아마 폭포 같은 걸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분수대가 설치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사 단지 모습이고요. 앞에가 앞으로 이제 들어올 이제 초등학교 부지가 조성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저쪽이 상당히 좀 높아가지고 옹벽이 생각보다는 좀 높게 형성되어 있네요. 하지만 저희가 나중에 초등학교가 들어올 부지입니다. 여기가 이제 삼 단지 마지막 부분이고요. 저 위에 부분은 이제 이 단지가 시작되는 시작점입니다. 이 단지하고 어, 삼 단지 사이에 어, 그 도로가 어, 연결되는 모습, 어, 그런 계획입니다. 한참 도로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은 삼거리지만 곧 사거리로 바뀔 예정입니다. 보도블록을 새로 놓고 있네요. 음, 도로가 상당히 넓, 넓게 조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조경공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옆에는 범박 힐스테이트 오 단지 모습이고요. 여기는 전부 그 현대 그 타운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여기 그 이 단지는 어, 반은 코오롱이 하고 있고 반은 어, 두산 이브가 건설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일 단지는 코오롱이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도 외관은 거의 다 완료된 것으로 보이고요. 한참 인테리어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외관은 다 끝나가고, 어, 바깥에 그 도로 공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경, 그 다음에 이제 내부 인테리어가 한참 진행 중으로 보입니다. 이 단지 뒤에 범박초등학교 모습입니다. 요 뒤로 도로가 좀 정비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가 범박초등학교입니다. 요 뒤가, 어, 이 단지 뒤에 그 범박지구대 파출소하고 소방서, 그 다음에 국립 어린이집, 어린이집도 보입니다. 그 뒤에는 그 동사무소 그 현장 민원실이 그 뒤에 조그맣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옆에 이 담이 범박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초등학교 앞에, 어, 범안동, 어, 행정복지센터가 보입니다. 어, 뒤로 가보시면 여기가 초등학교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범박초등학교입니다. 이십삼 학년도 일루미스테이트 입주 관련 전입 취약 안내 이렇게 보이고요. 취약 서류 제출을 시월 사일부터 내년 일월 십일까지 제출해야 되는 것으로, 어, 안내되고 있습니다. 고요. 그 뒤에가, 저 뒤에가 백칠 동인 것 같습니다. 아직 외부에, 어, 도장이 되어 있지 않아서 정확하게 동수를, 어, 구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네, 여기가 백일 동, 그 뒤에 건물이 백칠 동, 저 옆으로가 백이 동, 백삼 동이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깥에 그 토목공사도 지금 뭐 상당히 많은 진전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는 지금 코오롱 하늘채가 건설 중에 있습니다. 저기 아파트, 어, 아파트 지금 페인트 칠도 지금 마무리되고 있는 것으로 외부 벽을 지금 칠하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일루미 일 단지, 어, 출입, 출입구입니다. 일 단지는 그 오구 타입, 그러니까 작은 평수가 없고, 그 다음에 칠사하고 팔사, 그러니까 대형 아파트 위주로, 그러니까 중, 중형 아파트 위주로 돼 있어서, 어, 다른 단지보다는 좀 고급화되어 있다고 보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서 상대적으로 좀 조용하고, 그 초등학교도 바로 옆에 있고, 그 앞에 이제 나가면, 어, 여기가 이제 그, 그 양지마을, 요 뒤가 양지마을인데, 그 여기가, 아, 양지마을 카페거리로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 등산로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쪽에, 어, 많은 인프라가 조성되어 있어서 뭐 사시는 데는 오히려 여기가 더 조용하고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